삼순아, 어, 보자, 해라. 돼지가 내려왔다냐? 하여. 아, 오늘도 한 마리씩 데리고 운동을 나왔습니다. 오늘은 이제 넉사냥 진돗개 보면은 뭐 장거리개냐 단거리개냐 이런 게 나오거든요. 근데 그 이제 장거리개, 단거리개 뭐 매니아들만 해당되는 거예요. 일반인들은 뭐 굳이 그렇게까지 알 필요도 없고. 그런데 이제, 이제 그런 이제 넉사냥에 들어가다 보면 이제 뭐 옛날에 뭐 장거리개가 있다, 단거리개가 있다 이런 게 나오는데, 좀 설명을 해보자면 제가 산에 데리고 와서 설명 이렇게 이제 개를 풀었어요. 장거리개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오래 쫓고 멀리 갔다 오고, 단거리개는 금방 쫓고 이제 빨리 돌아오는 개인데, 아, 여기서 이제 고라니를 한 마리 단독으로 했을 때입니다. 두 마리 이상은 아니고요. 무조건 단독으로 얘기했을 때 두 마리 이상 되면은 멀리 나가기 때문에 별 이용 가치가 없어요. 그 아니 그 내용이 틀립니다. 무조건 이제 단독으로 했을 텐데, 그래서 이제 고라니를 쫓았어요. 얘를 쫓았어요. 고라니가 도망가요. 이렇게 그래도 좀 뚫린 데는 이제 개들이 보고 많이 쫓이는데, 이렇게 산으로 타든지 산 저런 중태에서 쫓으면은 제가 보니까 이제 백에서 백오십 미터까지는 그렇게 이제 고라니랑 개하고 속도 차이가 많이 안 납니다. 처음에 이제 개와 개가 이제 고라니를 덮쳤을 때 막 쫓았을 때 이제 개와 고라니 거리가 한 삼 미터, 오 미터라 그러면은 한 백에서 백오십 미터까지는 그 거리가 유지가 돼요. 이상부터는 쭉쭉 벌어집니다. 하고 이제 산으로 올라타 버린 경우에는 그래서 뭐 한 삼백 미터 가버리면 이제 너무 이제 많이 벌어져 가지고 이제 보고 가야 되는데 이제 소리로 듣고 가거든요. 이제 거기서 뭐 오백 미터 벌어져 보면은 이제 거의 놓쳐버립니다. 이제 소리도 안 들리고 이제 후각으로 찾아야 되는데, 보통 이제 그 단거리개 스타일은 이제 그 어떤 장소냐, 이렇게 평지냐 뭐 어떠냐에 따라서 그 거리는 틀립니다. 근데 평균적으로 산에서 얘기했을 때 한 삼백 미터에서 놓치고 삼백오십 미터 놓치고 한 오백 미터까지 쫓아가다가 돌아오는 경우가 많아요. 금방 그것도 이제 금방 돌아오는 경우가 많은데, 하여튼 그 거리까지 갔다가 이렇게 바로 돌아오는 게 보통 단거리개. 장거리개는 이제 그 상태에서 이제 한 오백 미터 이상 됐을 때는 이제, 이제 후각으로 쫓아야 되거든요. 이제 청각도 안 들리고. 근데 이제 고라니란 놈이 이제 거리가 이제 많이 벌어나면 산 넘어서 이제 다른 데로 돌아가 보면 이제 개가 못 쫓아가지고 이제 너무 멀리. 근데 이 고라니란 놈이 개를 따돌렸다고 생각하면은 성큼성큼 하면서 어디 덤불이나 어디 사이로 숨어 들어가 버려요. 그걸 이제 찾기 때문에 이 차 추격이 이제 말이 되는데, 이제 보통 이제 고라니 이렇게 이제 개가 사라졌어요. 그러면 이제 제가 이제 기다리고 있습니다. 뭐 십 분, 이십 분, 뭐 시간은 그때마다 틀리지만 이십 분 후에 그래서 뭐 고라니가 막 성큼성큼 내려와요. 여유 있게 딱 보면 저런데 덤불로 밑에 가서 딱 숨어버립니다. 뭐 십 초, 뭐 십오 초도 될 수 있고, 뭐 일 분도 될 수 있고, 뭐 개가 뒤 이제 따라오거든요. 하고 이제 냄새를 막 찾습니다. 막 고라니가 한, 뭐 그 개 따돌렸다 이렇게 계속 산 타고 도망가 보면 이제 개가 못 쫓아오는데 어느 정도 쫓아가 따돌렸다고 생각하면 숨어들어요. 그러면 이제 개가 여기서 보면은 찾으려는데 못 찾죠. 그러면 이제 사람한테 와버리든가 이제 그래서 끝나버리는데, 그걸 보려고 기어코 찾아내는 놈들이 있습니다. 보면은 가끔씩. 아니면 이제 주인이 사라진 방향으로 개를 유인하면 그래서 또 이 차 추격이 튀거든요. 근데 하여튼 이 차까지 막 삼 차까지 일 킬로미터까지 이 킬로미터까지 막 징하게 쫓아다니는 놈들이 있어요. 한번 놓쳐도 오백 미터에서 포기하지 않고 다시 거기서 뭐 이 차 고라니를 쫓는다든지 뭐 처음 쫓은 놈을 쫓는다든지 해가지고 아마 한 시간 넘게 돌아다니는 놈도 있거든요. 근데 그게 무조건, 아, 저기 말똥가리가 났네요. 겨울 되면 말똥가리 여기 서식처입니다. 한 번씩 오는데 제법 큰 놈인데, 아, 말똥가리, 아, 좀 확대 좀 해보겠습니다. 한번 보이지도 않겠지만, 예. 아, 그때까지 얘기를 했고, 저기 삼순이 저기가 있습니다. 이제. 근데 장거리개 같은 경우는 이제 엄청 하여튼 돌아다녀. 그래가지고 올 때도 이렇게 이제 요즘은 이제 추적기라는 게 있어서 개가 어떤 행동을 하는지 이제 알 수가 있는데, 일반 개들 풀으면은 보통 눈앞에서 고라니 놓치면 이제 돌아오는 경우가 대부분이고, 넉사냥 개들도 어느 게 좋다고는 말할 수 없습니다. 각기 특징인데 장거리 개 같은 경우는 굉장히 드물어요. 드물기도 하고 이 욕심이 엄청 많지 않으면은 그 사람을 떠나서 이렇게 오래 가 있기가 힘들어. 이게 오래 가 있더라도 이게 진짜 짐승을 쫓는 것인지 아니면 또 어디 가서 뻘짓거리 하는 것인지는 또 틀리거든요. 근데 이제 짐승을 쫓는다고 가정했을 때 이게 그 사람들이 이제 고라니를 쫓으면 뭐 자기개는 이십 분, 삼십 분만 왔다면 삼십 분 동안 고라니 쫓아다닌 게 아니에요. 그 일, 이 분 사이면 이, 삼 분 사이면 차이 엄청 벌어져 버립니다. 평지가 아닌 경우에는 놓쳐버리고 이제 거기서 하고 이제 다시 뭐 아까 말했듯이 숨어 들어간 거 거리가 벌어졌을 때 그걸 찾는다든지 뭐 내려오면서 뭐 다른 고라니 냄새를 맡아서 찾는다든지 그 이 시간이 긴 거지 막상 쫓는 시간은 차이 금방 벌어집니다. 백오십 미터 이상만 벌어지면 쑥쑥 차이 나죠. 그래서 이제 장거리 같은 경우는 제가 보니까 굉장히 드물고, 뭐 포획수는 장거리, 단거리, 뭐 단거리 잘하는 개가 더 많, 넉사냥 잘하는 개들도 단거리 잘하는 개들은 엄청 잘 잡아내요. 어느 게 더 좋은 것은 아닙니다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사람들이 좀 없는 것을 찾게 되잖아요. 뭐 장거리 개가 한번 불어보면은 이제 힘들긴 힘듭니다. 한번 바쁜 일 있는데 한 시간 동안 안 와버리고 그러면은 오직 짜증나겠습니까? 근데 잘 없는 데다가 하여튼 부려보면 굉장히 또 그만의 매력이 있습니다. 보면은 그 여기서 만약에 우리 이제 삼순인데 삼순이는 단거리예요. 장거리는 이렇게 짐승 잡아보고 막 나이가 든다 해서 그 느는 게 아닙니다. 타고나야 돼요. 그래서 혈이 있고 타고나야 되는데, 예전에 이제 죽도 같은 경우는 그래서 몰면은 맨날 그런 건 아니지만 뭐 하여튼 피를 받으면 여기서 몰아서 한 일 보고 막 한 시간 추적개 보고 있으면 막 산을 삥삥삥삥 돕니다. 나중에 이제 뭐 지쳐가지고 저렇게 공터 같은데 뭐 그렇지 그 태양열 한다고 예를 들어 깎아놓은 데라든가 이렇게 이제 빈 데가 있거든요. 그럼 둘이 헐떡벌떡 쫓아가고 있습니다. 그 긴 시간 동안. 하여튼 그 집념 있는 개가 그 장거리 개고, 뭐 장거리 개, 단거리 개 각기 정의는 틀립니다. 근데 하여튼 오래 쫓고 멀리 가고 그만큼 지-, 여-, 여벽이 씨 쫓는 개가 장거리고, 단거리는 보통 개들이 단거리인데 이제 단거리 개들도 단거리 이제 쫓으면 그냥 돌아본 게 더 좋은 행동일 수 있어요. 주인 입장에서는. 그래갖고 잘 잡아놓는 개들 많습니다. 장거리로 잘 잡았고 단거리로. 근데 보통 이제 전문적으로 이제 많이 산을 안 태우고 이제 운동 다니는 사람들은 그 단거리라고는 그냥 단거리가 될 수밖에 없죠. 예, 진짜 단거리 잘하는 진짜 넉사냥개, 뭐 보통 보면 고라니 몇 마리 잡았다고 넉사냥개 그러는데 진짜 넉사냥개고 부를만한 개들은 전국에 몇 없습니다. 단독으로 부려봤을 때. 그거고 이제 이제 그 견명, 개 견명 지을 때 뭐 멋있는 이름도 많지만 <laughs> 제가 이제 생각해 보니까 좀 웃긴 이름도 많고, 그래서 그냥 삼순인데 여기 위집 아줌마가 지어줬어요. 그럼 정월이도 있고 뭐 봉순이도 있고 그런데 뚜까리 기억나는 게 뚜까리 최고의 사냥개였는데 이제 열리면 이제 뚜까리 열린다. 그래서 이제 뚜까리, 그 다음에 눈이 새다마 같다 해서 다마, 죽두봉 밑에 태어나서 죽도, 삼일절 날 데려갔다 해서 삼일이, 뭐 추석날 데리고 왔다 해서 추석이, 뭐 달빛과 별등별도 있었고, 또 이 순놈 둘인데 동배인데 좀 거칠어요. 그래서 이 멍청이 같은 놈, 그래서 멍이 청이도 하나 지어놓고, 뭐 무거비도 그 개 이름입니다. 겁이 없다 해서 무거비, 고부리, 고집불통 고부리. <laughs> 지금 생각해보니까 웃긴 이름들이 많습니다만, 그다음에 뭐 팔호도 있었네요. 팔호. 팔호는 이제 그때 우리 집 견사에 개가 일곱 마리였는데 청주에서 이제 데리고 내려왔는데 강아지였는데 여덟 번째 들어왔다 그래서 팔호. 뭐 쥐방울마다 해서 쥐방울, 뭐 그런 백경이도 있습니다. 백경이. 백경이는 이제 죽도염인데 이제 일십, 백, 천만, 십만, 백만, 뭐 조경, 그래서 백경을 주고도 팔지 않는 개다 해서 백경이. 하여튼 그런 개들이 생각나네요. 이제 삼순이 보시면은 이제 이것도 이제 어느 정도 나이도 먹고 좀 하는데 이제 잘하는 개는 아닙니다. 잘하는 개들은 엄청나거든요. 이제 평균적으로는 산을 데리고 다니니까 기본 정도만 하는 개인데, 이게 사람들한테는 편합니다. 장거리 개 한 번씩 부려보면은 엄청 힘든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하여튼 그래서 예, 또 운동, 다른 놈들도 또 운동 시켜야 되니까요. 한번 여러 개 다니다가 이제 여기가 고라니가 사실 많은 곳인데 개들이 하도 이제 털어버리니까 다 어디 미리 빠져버리는 겁니다. 이것도 고라니도 그 핵개, 핵고라니나 경험 없는 개들한테 안 쫓아본, 안 쫓겨본 고라니들은 숨어 있어요. 개들이 바로 찾는데 여기 있는 개, 고라니들은 이제 하도 털려봐가지고 이제 사람 오는 소리만 듣고도 미리 빠져나가 버립니다. 굉장히 이제 여기서부터는 잡기 힘들어요. 뭐 잡을 마음도 크게 없으면 운동시키는 마음입니다만, 예를 들어 이제 고라니도 어떤 고라니냐, 보통 고라니 보면 뭐 새끼 고라니도 있고 임신한 고라니도 있고 다리 올무에 다리 하나 집게에서 잘린 고라니도 있고. 근데 정상적인 고라니들은 몇 번 쫓겨보면은 뭐 엄청나게 하여튼 도주를 잘합니다. <laughs> 그래서 지속적으로 잡아내기가 어렵다는 거예요. 뭐 한두 마리, 두세 마리 뭐 농장에서 키우면 애진간하면 또 잡아내는데, 이렇게 지속적으로 잡아낸다는 거는 이제 특출나지 않으면 힘들건, 예, 힘듭니다. 아, 삼순이 한 마리 쫓고 지금 돌아왔습니다. 이제 예, 단거리개요. 장거리개에서 뭐 하나 붙였으면은 올라오면 아직 당장 멀었는데 지금 뭐 하나 쫓고 고라니 한 마리 쫓고 온 것 같아요. 그래 그래. 그냥 참 말, 이놈도 말 잘 듣습니다. 그래, 거기 잘하면 꽁이나 숨어 있겠다. 아, 그래, 어, 맞네. 꽁 숨어 있네. 야, 하여튼 <laughs> 이게 이제 중요한 게 이제 이게 꽁을 쫓으면은 닭도 쫓을 수 있다. 이게 참 문제가 됩니다. 닭을 이게 보통 보면은 묶- 묶어놓고 잘 키운 개들은 닭 안 건드리고 하는 개들도 있는데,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 꽁하고 닭 구별하는 게 어려워요. 나름만의 또 안 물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방사되어 있는 닭을 그래서 물어버릴 수 있습니다. 닭하고 헷갈려서. 근데 어떤 이제 보면은 닭은 절대 안 건드리고 그런 개들이 있는데 충분히 그렇게도 만들 수 있는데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은 예, 참 그것도 저도 아직 더 연구해야 될 과제입니다. 한번.